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비슷한 자음의 소리들을 구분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기역, 쌍기역, 키읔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자음이 생긴 것도 비슷한데 소리도 조금 비슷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자음을 구분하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자, 제가 지금부터는 자음의 소리로만 읽어볼게요. 그, 끄, 크. 그, 끄, 크. 이렇게 구분하시고요. 이 자음들이 들어가는 다 글자들을 읽어볼게요. 가, 까, 카. 한 번 더. 가, 까, 카. 이렇게 읽어주세요. 이 글자들이 들어가는 단어들입니다. 가소롭다, 까먹다, 카드. 다시요. 가소롭다, 까먹다, 카드. 이렇게 쓰여요. 자, 여기서 제가 잠깐 단어들의 의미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가소롭다라는 말이 뭐냐면 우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약간 우습다 이런 뜻과 비슷하게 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울 때 가소롭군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까먹다는 의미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그런 단어예요. 세 가지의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우리 알다시피 뭘 까먹는 거, 귤을 까먹다 할 때 껍질 같은 거를 까는 행위를 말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나 그거 까먹었어. 나 지금 어제 그거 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못했어 할 때 잊어버린다는 뜻이 있고, 세 번째는 아, 나 돈 까먹었어. 돈을 다 까먹어버렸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돈을 다 좀 쓸데없이 실속 없이 써버렸을 때 쓰입니다. 카드는 다 아시는 단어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읽어볼게요. 갸, 꺄, 캬. 다시 한번 갸, 꺄, 캬. 이렇게 읽어주세요. 자, 그럼 요거는 들어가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거, 꺼, 커. 다시 한번 거, 꺼, 커. 이렇게 읽어주시고요. 들어가는 단어 볼게요. 거울, 꺼지다, 커피. 한 번 더. 거울, 꺼지다, 커피.
자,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데요. 요것도 제가 요 가운데 요 그 단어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꺼지다라는 단어도 한 세 가지 정도, 여러 가지 의미가 또 있을 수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만 알려드릴게요. 한국말은 좀 의미가 여러 가지 겹쳐 있는 것들이 많아요. 첫 번째 의미는요. 불이 꺼지다. 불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꺼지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거품이나 뭐 약간 우리 그런 거품 같은 것들이 가라앉고 사라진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분노의 마음이 이렇게 사라진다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단어가 쓰이는 예문이 확 생각이 나진 않는데 이렇게 의미가 세 가지 정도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드려 봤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모음과 합쳐진 글자들이죠. 읽어볼게요. 겨, 껴, 켜. 다시요. 겨, 껴, 켜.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세요. 요게 들어가는 단어들 볼게요. 겨울, 껴안다, 켜다. 한 번 더. 겨울, 껴안다, 켜다. 자, 이 단어들에 대해서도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중에서 껴안다, 껴안다라는 단어의 뜻이 또 한 두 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두 팔로 이렇게 껴안는 거, 두 팔로 감싸서 이렇게 안는 거를 말하죠. 껴안다. 근데 또 한 가지 의미는 여러 가지 일을 이렇게 떠맡는다는 뜻이 있어요. 그런 의미로 쓰이는 껴안다. 그래서 요게 약간 의미가 여러 가지인 걸 설명드렸고요. 자, 그러면 다음 글자로 넘어가 볼게요. 고, 꼬, 코. 다시 고, 꼬, 코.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시고요. 들어가는 단어들 고마워, 꼬리, 코웃음. 다시 고마워, 꼬리, 코웃음. 자, 여기서 우리 혹시 예전에 배웠던 받침이 넘어가서 소리 나는 거 기억나시나요? 자, 여기서 시옷 받침 다음에 이응이 왔어요. 그래서 시옷 받침이 이응으로 넘어가서 웃음, 웃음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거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앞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아마 기억나실 수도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코웃음이에요.
코웃음을 가끔 코웃음이라고 잘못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코웃음 아니고 코웃음입니다. 자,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또. 자, 이번에는 교, 교, 쿄. 다시 교, 교, 쿄. 이렇게 읽어주세요. 자, 여기서는 교 들어가는 글자 굉장히 많지만 교과서 준비해봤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교과서 할 때 요 과가 과 소리가 나잖아요. 그 발음의 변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갖고 와봤어요. 교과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교과서 기억해 주세요. 학교에서 배우는 책을 교과서라고 하죠. 자, 그 다음 단어 넘어가 볼게요. 구, 꾸, 쿠. 다시 구, 꾸, 쿠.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들어가는 단어 구황작물, 꾸역꾸역, 쿠폰. 다시 구황작물, 꾸역꾸역, 쿠폰. 자, 이렇게 쓰이고요. 여기서 또 설명드릴 부분, 구황작물이 뭘까요? 다 아시죠? 우리가 이렇게 농사가 잘 안 됐을 때 그 농사짓는 곡식 대신에 먹을 수 있는 주식으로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농산물을 말해요. 뭐 옥수수, 감자, 고구마 이런 것들을 말하죠. 그런 것들을 구황작물이라고 하고, 왜 우리 구황작물에 속하는 그런 음식들을 먹을 때 역시 구황작물이 맛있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럴 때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꾸역꾸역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는 한데 우리가 잘 쓰이는 의미는 한꺼번에 입에다가 막 이렇게 막 많이 넣고 억지로 억지로 막 씹는 모양, 그거를 꾸역꾸역이라고 하잖아요. 약간 먹기 싫은데 먹을 때 꾸역꾸역 먹는다 이런 말 하기도 해요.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넘어가 볼게요. 규, 뀨, 큐. 다시 규, 뀨, 큐. 이렇게 읽으시면 되시고요. 자, 규 들어가는 말, 규칙, 큐브. 자, 이렇게 읽으시면 되세요. 자, 요거는 따로 설명드릴 단어는 아닌 것 같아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그, 끄, 크. 다시 그, 끄, 크. 이렇게 읽으시면 되시고요.
단어 그냥, 끄트머리, 크림빵. 다시 그냥, 끄트머리, 크림빵, 크림빵 이렇게 읽으세요. 자, 여기서도 제가 그냥이라는 말은 우리가 많이 쓰이는데 왜 의미 없이 그냥 의미 없어, 그냥 그랬어, 의미 없이 그랬어 할 때 그냥 그랬어 이렇게 쓰이죠. 그리고 끄트머리가 뭐냐면 다 아시듯이 끝이 되는 부분을 말하죠. 끄트머리를 잡아봐 할 때 끝을 잡아봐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 다음 기, 끼, 키. 다시 기, 끼, 키 이렇게 읽으시고요. 들어가는 단어 보죠. 기막히다, 끼니, 키읔. 다시 기막히다, 끼니, 키읔. 자, 여기서 기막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 잘 아시죠? 굉장히 막, 오, 되게 놀랍다. 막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아니면 좀 어이없네? 좀 어이없다. 막 이러기도 하고, 어떨 때는, 와, 진짜 기막히다. 막 이런 거는 진짜 대단하다. 진짜 놀랍다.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그리고 끼니, 이 말은 우리 뭐 끼니 먹었니? 끼니 잘 챙겨 먹어. 이렇게 할 때 우리 뭐 아침, 점심, 저녁 같은 때 이렇게 먹는 밥 있죠. 밥을 말하는 거죠. 밥 잘 챙겨 먹어. 이 말을 항상 끼니 잘 챙겨 먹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죠. 또는 나 몇 끼니 먹었지 오늘? 이렇게 얘기할 때 밥을 먹는 횟수를 세는 단위로도 쓰여요. 그리고 제가 요 키읔은 왜 준비했냐면 많은 분들이 이 키읔을 키역으로 읽습니다. 키역. 키역 아닙니다. 키읔입니다. 키읔, 키읔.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 봤고요. 연습하시면서 한글 실력 쑥쑥 올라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